아, 머리 존나 괜찮은 것 같은데. 어, 방금 깼어요. 콜라님, 그거 들었어요? 어, 그거 어떻게 들었죠, 그거? 그거 저 살짝 깼는데. 내가 만약에 땄는데 못 받으면 또 내만 구가 아이가. 내만 존나 손해보는 거 아이가. 번호만 따면 되나, 쿠쿠다스야. 아, 근데 X 속는 거 아이가. 아, 번호만 따면 돼. 나이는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까지 괜찮아. 이십에서 오십까지. 에이, 그건 오바지, 개오바지. 그 사람 서른다섯 미친 많이 없는데. 마, 사십다섯 언더까지 가자. 내 나이가 마흔 다 됐다. 내 나이가 마흔 다 됐는데 사십다섯까지 가야지. 어, 사십다섯, 오케이. 아, 저 못생겼어요. 끝났다. 저 하나는 그쪽 고생하시고 드시면 돼요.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 있으세요? 아, 그럼 제가 잠시만요. 이렇게 다시 가져갈게요. 네. 아, 헌팅 존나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안 잡히네. 어? 헌팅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안 잡혀. 아니, 근데 여자가 없다. 삼산 나갔으면 백 퍼센트인데요. 아, 또 삼산 나가려면 한 십오 분 걸린다. 안 돼. 아니, 그리고 솔직히 말하고, 저 쿠쿠다스가 만약에 믿을 사람이면 나 십오 분 걸리더라도 나가거든. 바에 들어가서 꼬시자고. 바도 지금 네 시여갖고 있나? 와, 잠깐만. 아, 저 승부수다. 좀 자주 가는 술집인데 저 알바 번호 따볼게. 아, 맞췄네. 아, 맞췄어요, 사장님. 그, 죄송한데요. 그 뭐지, 여기 일하시는 여성분 중에 그, 인가 그만두셨나요? 어, 그 단발머리하고 계시는데. 아, 그분이 저 좀 마음에 들어 해갖고.
아, 그만둬, 그만뒀습니다.
아, 맞죠? 아, 저한테 막 방송이고 플랫폼 뭔지 물어보고 막 그래서 관심 있어 했는데. 자, 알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아니야, 내가 저, 여기서 방송 몇 번 했었다 했는데 나도 존나 잘해주더라고. 저 언니 죄송한데요. 공업탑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
길을 잘 몰라가지고.
술 많이 드셨어요? 아, 저 근데 아까 솔직히 저기서부터 봤거든요. 혹시 죄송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?
네,
믿어요. 첫눈에 반한다는 말을 믿어요. 나를 경솔하게 바라볼까봐.